친구들아 안녕. 안녕. 선생님도 안녕. 안녕하세요. 말씀을 듣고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할래요. 우린 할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어. 예수님 따라 걸어가면 우리는 승리할 거야. 친구들아 안녕. 안녕. 선생님도 안녕. 안녕하세요. 말씀을 듣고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할래요. 우린 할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어. 예수님 따라 걸어가면 우리는 승리할 거야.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서리라. 세상의 유혹과 시험이 나를 넘어뜨리지 못하네. 영원한 말씀, 능력의 말씀, 매일매일 주시는 은혜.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빛으로 인도하네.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서리라. 세상의 유혹과 시험이 나를 넘어뜨리지 못하네.
영원한 말씀, 능력의 말씀, 매일매일 주시는 은혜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빛으로 인도하네. 빛으로 인도하네. 예배하는 이 시간 주님 앞에 옵니다. 내 마음 모아드려요. 우리 예배 받아주세요. 예배하는 이 시간 주님 앞에 옵니다. 내 마음 모아드려요. 우리 예배 받아주세요.
샬롬 친구들, 한 주 동안도 잘 지내셨나요? 오늘 주일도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찬양을 올려드렸지요. 성령과 진리 되신 예수님께 함께 예배해요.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 오늘 주일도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말씀을 듣고 말씀을 기억하며 예배에 집중하여 말씀으로 세상의 악을 물리치며 담대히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6장 1절에서 7절까지 또 8장 1절에서 40절까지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나를 주제로 한 말씀 제목은 에디오피아 국고 맡은 자입니다. 제목은 다시 한 번 더, 에디오피아 국고 맡은 자.
오늘의 중요한 성경 암송 구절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시편 119편 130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더 해볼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시편 119편 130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은 학교에서 반장 선거를 하거나 특별한 자리에 앉기 위해 자기 이름이 불리운 적 있나요? 그럴 때 기분이 어떠하였나요? 어느 날 예루살렘에서 빌립은 자기 이름을 부르는 소리를 들었어요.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집사를 세우는 일이었어요. 그때에 빌립을 많은 사람들이 추천했어요. 빌립, 빌립, 빌립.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빌립을 좋아했어요. 예루살렘 교회의 믿음의 사람 7명 중에 한 사람 빌립이 뽑혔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나라로 올라가신 후 너무나 할 일들이 많았기 때문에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7명의 집사님들을 뽑았어요. 그리고 12 제자들은 7명의 믿음의 집사님들에게 안수를 하여 더욱 성령 충만하여 주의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했어요. 그 중에 빌립이 뽑혀서 병든 사람들과 나이가 많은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에게 음식과 옷을 나눠주는 일을 하게 되었어요. 12 제자들은 기도와 말씀을 전하는 일을 하고 7 집사님들은 구제와 이웃을 돌보는 일을 나누어서 성령 충만하여 주의 일들을 기쁘게 잘 하였어요. 빌립은 그 중에서도 더욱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어요. 우리 시편 119편 130절을 한번 기억해 보실까요? 전도사님 한번 읽어볼게요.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라고 말씀하셨지요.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고 선한 일을 하는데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막으려 하는 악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 가르치는 사람들을 감옥에 가두고 그들 중 일부는 죽이기까지 했어요. 빌립과 몇몇 사람들은 예루살렘을 떠나기로 결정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은 각 지역으로 흩어졌어요. 복음이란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고린도전서 15장 3절과 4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이것이 복음이에요. 믿음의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예루살렘을 떠나야 했지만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을 각지에서 신속히 복음이 전파되게 하셨어요. 빌립은 사마리아 땅으로 갔어요. 사마리아 사람들이 복음을 모르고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빌립을 사마리아로 보내셨어요. 빌립은 복음을 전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의 죄를 위해 죽으셨고 다시 살아나셨으며 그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을 받습니다. 라고 외쳤어요. 사마리아 사람들은 빌립의 말에 귀를 기울였어요. 사마리아 사람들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구주로 모두 영접하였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도록 돕기 위해 병든 자를 고치고 눈먼 자의 눈을 뜨게 하고 저는 자를 걷게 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기적이 많이 나타났어요. 빌립은 사마리아에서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놀라운 일들을 많이 하였어요. 어느 날 하나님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씀하셨어요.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사도행전 8장 26절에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길은 광야에 있었어요. 광야는 밤에는 아주 무서운 짐승과 낮에는 태양이 뜨겁게 내리쬐는 상황이에요. 빌립은 먼 길이 어렵고 힘든 일이지만 즉시 순종하였어요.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은 마치 빛을 향해 몸을 돌리는 것과 같아요. 불순종할 때 우리는 어둠을 향해 몸을 돌리는 것이에요. 불순종은 하나님께 죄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빌립과 같이 순종의 삶을 살아야 하겠지요. 빌립은 100km나 되는 아주 먼 길을 걸어서 가야 했어요. 빌립이 열심히 사마리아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 복음을 전하고 있을 때 한편 한 사람의 방문자가 예루살렘에 찾아왔어요. 그는 마차를 타고 아프리카의 에디오피아로부터 거의 1600km를 온 것이에요. 마차를 타고 온 사람은 에디오피아의 여왕을 섬기고 국고를 맡아서 그 나라의 모든 돈을 관리하는 사람이었어요. 에디오피아의 국고를 맡은 사람이 예루살렘의 성전까지 왔지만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 복음을 듣지 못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늘나라로 승천하셨음에도 제사장들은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미워하고 율법만을 지키면서 양과 짐승을 잡아 제사만 드리는 것을 고집했어요. 에디오피아 사람 국고를 맡은 자는 이 모습을 보면서 그냥 안타깝게도 지나갔어요. 율법만을 고집하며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제사장들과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으로서 이 땅에 오셨음을 믿지 않고 미워하여 사탄의 종이 되어 죄의 어두움 가운데 머물러 있어요. 에디오피아의 국고 맡은 사람도 죄의 어두움 가운데서 살고 있었어요. 에디오피아 국고 맡은 사람이 그 먼 길을 와서는 이 세상의 빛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지 못했다는 것은 얼마나 슬픈 일인가요? 방문이 끝나자 국고 맡은 사람은 고향을 향해 출발했어요. 그는 자신의 죄를 어떻게 하면 용서받을 수 있는지 여전히 궁금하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마차를 타고 가는 동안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그는 자신이 읽고 있는 말씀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에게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빛이 필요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빌립이 가사로 내려가고 있었던 거예요. 빌립은 에디오피아 국고 맡은 사람이 자신과 같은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을 알았을까요? 그러나 하나님은 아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에디오피아 국고 맡은 사람을 사랑하셔서 그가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 알게 되기를 원하셨어요. 하나님도 여러분을 너무 사랑하세요. 성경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라고 말씀하시며 세상에 살고 있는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세요. 완전하신 하나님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친구들과 함께 살기 원하셔서 아름답고 행복한 하늘나라도 준비해 놓으셨어요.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을 너무나 사랑하세요. 마침내 빌립은 마차를 보았어요. 에디오피아 국고 맡은 사람이 마차에 앉아서 말씀을 읽고 있는 것을 보았어요. 그때 빌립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저 마차로 가까이 나아가라. 빌립은 마차로 가까이 달려갔어요. 마차를 탄 에디오피아 국고를 맡은 사람이 두루마리 글을 읽고 있는 소리를 들었어요. 빌립은 말을 걸었어요. 읽는 것을 깨닫느냐? 그러자 국고 맡은 사람이 말했어요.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뇨? 그리고 그는 빌립더러 마차에 올라와서 자신의 옆에 앉으라고 청했어요. 빌립은 자신이 하나님께 순종한 것에 대하여 무척 기뻐했겠지요. 에디오피아 국고 맡은 자가 읽고 있는 성경은 이사야 53장 7절이었어요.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음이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라는 말씀이었어요. 빌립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린 양이심과 우리의 죄를 위해 기꺼이 피를 흘려 돌아가신 분이심을 말씀해 주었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였어요.
에디오피아 국고를 맡은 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되심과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고 그분을 마음에 모셔 드리기만 하면 자신의 죄가 용서받는다는 사실에 놀라워했어요. 지금은 하늘나라에 계셔서 그를 위해 처소를 예비하고 계신다는 말을 들은 에디오피아 국고를 맡은 사람은 기쁨으로 가득 찼어요. 국고를 맡은 사람은 물이 있는 곳으로 지나갈 때 빌립에게 갑자기 말했어요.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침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뇨? 그러자 빌립은 너의 마음에 온전히 하여 믿으면 가하니라. 에디오피아 국고를 맡은 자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심을 믿노라. 그들은 마차를 멈추고 물로 내려갔어요. 그리고 빌립은 에디오피아 국고를 맡은 자에게 침례 예식을 행하였어요. 그들이 물에서 나오자 빌립은 갑자기 사라졌어요. 성령 하나님께서 빌립을 다른 장소로 데려가신 것이에요. 이제 에디오피아 사람은 더 이상 어둠 속에서 살지 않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사야 53장 5절을 한번 읽고 마음에 새겨보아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사야 53장 5절 말씀 아멘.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마음에 모셔드리면 우리 모든 사람들은 죄를 용서받고 하늘나라에 갈 수 있어요. 이 약속의 말씀을 꼭 믿어요. 하나님의 자녀라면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순종하면 새로운 빛을 발견할 수 있어요. 시편 119편 130절 말씀을 읽고 마음에 새겨서 살아가는 친구가 되시길 바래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도 성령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친구가 되길 바랍니다. 언제나 성경 말씀을 읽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심을 믿는 생활을 하시길 기도할게요. 친구들, 그동안 말씀을 들은 것을 퀴즈로 한번 풀어보겠어요. 한번 맞춰보세요. 1번부터 12번까지 있어요.
문제 1. 성경은 크게 몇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나요? 문제 2. 성경의 두 부분을 각각 무엇이라고 부르나요? 문제 3. 누가 성경을 기록했나요? 문제 4. 하나님의 길을 선택한 어린 왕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문제 5. 디모데후서 3장 16절을 기억하여 암송할 수 있나요? 문제 6. 여호야김은 왜 성경을 파괴하려 했나요? 문제 7. 모세 오경을 말해보세요. 문제 8. 얼마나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위해 성경을 기록했나요? 문제 9. 성경은 모두 몇 권으로 구성되어 있나요? 문제 10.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까지 있을까요? 문제 11. 오늘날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나요? 문제 12. 서기관이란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가요? 문제를 다 풀어보았어요? 그러면 이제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모든 죄를 대신하셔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성경을 읽을 때마다 성령 하나님 말씀을 깨닫는 은혜를 더하여 주세요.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저희를 깨닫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주일학교 소식을 전할게요. 첫째, 매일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기. 두 번째, 매일 성경표 보고 성경 읽기. 세 번째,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매일 성경 요절 암송하기가 있어요. 이것을 꼭 실천하면서 예수님과 더 가까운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리고 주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아 안녕. 안녕. 선생님도 안녕. 안녕하세요. 말씀을 듣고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할래요. 우린 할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어. 예수님 따라 걸어가면 우리는 승리할 거야. 친구들아 안녕. 안녕. 선생님도 안녕. 안녕하세요. 말씀을 듣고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할래요. 우린 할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어. 예수님 따라 걸어가면 우리는 승리할 거야.